아기자기들 안녕. 자, 이지가 지금 펀딩을 진행하고 있어요. 칠월 삼십일일까지 목표치를 달성하게 되면 이지 피아노를 직관할 수 있는 이벤트가 열립니다. 와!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아기자기들이 많이 참여를 해주셔야겠죠? 고정 댓글을 클릭하시면 링크가 있으니까 들어와서 많이 참여해주시고 이지랑 꼭 만났으면 좋겠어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아기자기들 안녕. 자, 이지가 지금 펀딩을 하고 있어요. 칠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. 자, 이 펀딩이 성공했을 시에 이지 피아노를 직관할 수 있는 이벤트가 열린다고 합니다. 와, 대박이죠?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. 아기자기들이 고정 댓글을 클릭하셔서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면 이지를 진짜로 볼 수 있는 날이 오게 됩니다. 많이 참여해주세요. 알겠죠? 감사합니다. 아기자기들 안녕. 잠깐 뽀시락 뽀시락.
어, 뽀, 뽀시락 안 돼.
<laughs> 자, 칠월 삼십일일까지 지금 이지 펀딩 진행하고 있거든요. 펀딩이 성공했을 시에 이지 피아노를 직관할 수 있는 이벤트가 열립니다. 자, 그러면 아기자기들이 많이 참여를 해주셔야겠죠? 고정 댓글을 클릭하시면 참여 링크가 있어요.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 우리 팔월 달에 꼭 만나요. 감사합니다.